Que se Este, hace mucho tiempo en, en
Ajá. De este lado.
Sí, ancha, ancha.
앉아. 와, 해외에서 치과 진료를. 아, 이렇게 된 거구나.
Ay, eso es lo que se fracturó.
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고 계세요.
Y de este lado hay que ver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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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 la boca, de la boca, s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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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 la boca.
마취를 한다고? <laughs> 뭐야, 레진 치료하는데 마취를 해?
강하고 아말감이 있기 때문에 모든 영역의 일부를 제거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. 그녀는 먼저 제거한 다음 새 것을 넣어 모든 것을 복원할 것입니다.
And later, new one.
아,
It's okay.
신기하게 보여드리기가 민망한데 여기 여행 오기 전에 직전에 이 금니를 새로 했어요. 이게 전에 이만큼 레진을 치료했던 건데 얘가 너무 강력하니까 아마 얘가 깨진 것 같아. 이분이 말씀하시기로는 레진 치료한 거를 마저 다 제거를 하고 여기를 다 레진으로 새로 채운다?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. 부위가 크니까 이 있는 걸 제거하는데 아마 아플 거라서 마취를 하시려는 것 같아요. 와, 주사 오랜만인데?
Here you going to start, okay?
오케이. 신기하다.
And don't talk. What happened?
응?
What happened?
응, it's okay. It's good. 와, 주사를 두 방을 놨어요.
La anestesia.
Koko, don't talk.
근데 처음에 바늘 찌르기 전에 솜을 넣는데 솜이 마취제가 발라져 있나 봐요. 바늘이 들어갔는데 안 아픈 거야. 신기하다. 여기 입술 이만큼이 감각이 없어요.
Sí, se puede, se puede morder. Y